네, 다음은 이동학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.
네, 법무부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가석방을 결정했습니다. 유독 재벌기업 총수들에게만 법이 관대하다는 사실이 또 한 번 기록됐습니다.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. 법치 위에 돈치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. 가석방의 이유로 든 것들도 모두 궁색하고 이재용 맞춤형입니다. 재벌 무죄, 가난 유죄, 더 이상 사면이나 가석방이 재벌 봐주기 수단으로 쓰이지 않기를 바라며 시장에 빼앗긴 권력을 정치가 되찾아야 할 것입니다. 기후위기가 급격히 돌아가고 있습니다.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가 폭염, 가뭄, 초대형 산불과 폭풍과 홍수 등 자연재난에 찬란하게 만들어둔 우리의 도시가 공격받고 붕괴되고 있고 인류가 살기 어려운 상황으로 몰리고 있습니다. 긴박한 상황임에도 탄소중립기본법이 현재 환노위에서 긴 시간 논의 중입니다. 야당은 탈원전 프레임 씌우기에 몰두한 나머지 정작 기후위기에 대한 관심은 없어 보입니다. 그러나 지금 상황은 매우 심각합니다. 당장 할 수 있는 일부터 해야 합니다. 더 오래 세상을 살아갈 이들은 그 결정의 자리에 함께 할 수도 없습니다. 지구를 위해, 미래를 위해 야당의 적극적인 협조를 촉구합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이상. 모두.